네, 시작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이해민입니다. 기재부발 R&D 예산 폭망 이 탄을 발표하겠습니다. 일 탄은 지난번, 어, 기재 예산 관련된 예타 전면 폐지 부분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윤 대통령의 우주 관련 예산 약속 도무지 믿음이 가지 않는다. 대한민국의 우주시대를 열어갈 대한, 우주항공청의 출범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앞으로 우주산업 시장이 폭발적인 성장을 이룰 것으로 예측되는 만큼 국가 차원의 대비가 정말 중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오월 삼십일 우주항공청 개청식에서 우주 관련 예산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조 오천억 원 이상으로 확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동시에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 이천사십 년경에 이르면 우주산업의 시장 규모가 삼천사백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된다며 이천사십오 년까지 약 백조 원의 투자를 이끌어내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민들께서는 삼 년도 너무 길다는데 윤 대통령은 이십 년 뒤를 약속합니다. 멀리 내다보고 공약할 수는 있습니다. 다만 문제는 국민들이 더 이상 윤 대통령을 믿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올 초부터 사십 총선 때까지 온 나라를 돌아다니며 민생 토론회를 열었는데 쏟아붓겠다는 돈의 규모가 천조 원입니다. 올해 예산이 육백오십육조 원임을, 육조 원대임을 감안하면 실현 가능성이 지극히 낮은 빌 공짜를 쓴 공약인 셈입니다. 윤 대통령은 올해 예산에서 과학기술계의 예산을 대폭 삭감한 장본인입니다. 심지어 본인의 핵심 공약이었던 원자력 발전 산업 생태계 복원 사업 중 안전부품 기술개발 사업 구십사 퍼센트, 핵심 소재 부품 장비 국산화 사업은 팔십이 퍼센트나 감액해버렸습니다. 연구비 제한 없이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를 지원하겠다며 마음껏 연구하라던 글로벌 탑 전략 연구단 사업도 현재 연구단 선정 과정에서 예산을 대폭 삭감해버렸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삭감한 R&D 예산들은 과기정통부가 이천이십사 년 R&D 사업의 투자 우선순위를 평가해 최고 등급인 에스 등급으로 꼽은 것들입니다. 과기정통부가 국가과학기술 발전을 위해 에스 등급 사업으로 평가한 예산들을 기획재정부가 대폭 삭감한 것입니다.
대통령의 다짐을 비웃기라도 하듯 매번 도, 대통령의 정책 방향을 단번에 틀어버리는 건 기재부입니다. 오월 각 부처에 하달된 기재부 예산 편성 지침은 삭감된 예산 그대로입니다. 윤 대통령은 기재부가 대통령을 기만하며 벌거벗은 임금님으로 만들고 있는데 그저 보고, 그저 두고 보시는지요? 윤 대통령이 직접 기재부에 경고해야 하는 것 아닌지요? 우리나라의 미래 경쟁력을 기재부가 망치고 있는데도 우주항공청 개청식처럼 화려한 행사에 장식품처럼 동요, 등원되는 도, 대통령을 기재부는 비웃고 있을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자신의 입으로 국가우주위원회 위원장으로서 우주를 향한 도전과 혁신에 전폭적으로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윤 대통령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말이 전부가 아닙니다. 본인이 지원하겠다고 했으면 제대로 예산이 지원되고 집행되는지 챙겨보십시오. 조국혁신당은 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매의 눈으로 지켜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뱉은 예산 지원 약속이 제대로 연구 현장에 끝까지 가 닿는지, 사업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점검하고 끝까지 감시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